야, MSI가, MSI가 마스크도 나옵니다. 마스크 딱 해가지고요. MSI 구십구 점 구 퍼센트 antibacterial rate. 어, 한자를 못 읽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아무튼 뭐 박테리아를 뭐 어떻게 좀 뭐 어떻게 좀 안 좋게 한다 뭐 이런 뜻인 것 같은데요. 어, reusable, 이제 다시 사용할 수 있다. 어, 재사용 가능한, 어, 박테리아. 대만이 지금 사실은 엄청 그 방역 선진국으로 이렇게 이미지가 있어가지고요. 그 대만에서 만든 MSI 마스크 재활용이 가능합니다. 재활용이 가능합니다. 알라님도 쓰고 있어요. 이거 해가지고 한번 이벤트로 드릴 테니까 아마 한국에 가지고 있는 사람이 열 명도 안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전 세계 이거 좀 갖다가 팔면은, 어, 갖다 팔면은 비싸려나요? 아무튼 요렇게 해서 MSI 마스크 꼭 쓰지 않으셔도 이거 그냥 애장품으로 가지고 계셔도 좋겠습니다. MSI 최신 로고 딱 들어가 있는 MSI 마스크. 에휴, 별걸 다 합니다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